안녕하세요. 어, 김지유입니다. 이번에는 어, 블로그 서로이웃 추가하는 자동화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강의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. 어, 실제로 제가 판매하고 있는 프로그램이기도 하고요. 또 제가 직접 작동시킨 결과 거의 뭐 천오백 명, 천팔백 명 정도의 이웃을 얻었습니다. 하루 삼 분, 한 달 동안의 기간 동안 말이에요. 강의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자, 자동화 프로그램, 나 대신 일을 해주는 로봇이 있다면 좋지 않을까라고 상상해 본 적은 아마 다들 있으실 거예요. 네, 방학 숙제를 대신 해준다던가 아니면 어, 예, 회사를 대신 가준다던가, 또 아, 좀 오바긴 하다. 어, 회사에서 어, 해야 하는 귀찮은 잡무 같은 거를 프로그램에게 맡겨서 대신 작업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저희 일 인 사업가, 블로그로 브랜딩 하시는, 뭐 지식 창업, 무자본 창업 하시려는 분들에게 자동화 프로그램이 꼭 필요한 이유는 저는 개인적으로 어, 일 인 사업가들이 항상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냥 블로그 글 쓰는 것만 한번 생각해 볼게요. 그러면 저희가 뭐 키워드 툴을 통해서, 툴을 통해서 이 키워드 찾고 어떤 글감이 필요할까라고 글 자체도 기획을 해야 되고, 또 실제 글 작성하는 시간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요. 여기에 또 이제 갓 브랜드 블로그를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아마 이웃 신청에 대해서도 좀 니즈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직접 프로그램을 돌려봤잖아요. 그러니까 이웃이 천팔백 명 정도가 생기니까 검색 노출 외에도 어 제가 글을 쓰면 제 글이 이웃의 그러니까 블로그 피드에 그 뭐 김지유님이 무슨 무슨 글 작성했다라고 뜨기도 하고, 또 제가 쓴 글에 대한 소식이 이게 나오잖아요. 그걸 보고도 하루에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요. 어느 정도 들어오냐면 지금 천팔백 명 기준, 이웃 천팔백 명 기준으로 글 하나를 작성을 하면은 한 오십 명에서 백 명 가까이 들어옵니다. 이게, 이게 왜 제법 의미가 있냐면 제가 블로그 글을 많이 안 썼어요. 스무 개, 스물다섯 개 밖에 없는 상태인데도 이웃 수가 많으니까 검색 플러스 이웃 유입 포함해서 하루 백 명 정도가 방문이 돼요. 아무튼 근데 이렇게 천팔백 명을 직접 이웃을 모집하려고 하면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립니다. 제가 이걸 직접 작업할 때는 하루 평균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가 걸렸어요. 그러면 글 쓰고 글 기획하고 키워드 찾는 것도 바쁜데 하루 한두 시간이 고정적으로 이웃 신청하는 데 나가고, 또 이것도 별로 재미가 없거든요. 반복 작업이라서. 자, 그런 단순한, 단순 작업은 프로그램에게 맡기고 사람은 블로그 브랜딩의 본질이 되는 그 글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블로그 서로 이웃 추가하는 작업을 자동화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는 강의를 진행을 해볼 거예요. 개발 언어는 파이썬이고요. 어, 사용할 패키지는 하나, 셀레니움입니다. 이 셀레니움이 웹사이트를 자동화시킬 수 있는, 웹사이트에게 명령을 내려서 손, 어, 네, 명령을 내려서 자동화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 패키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셀레니움은 파이썬의 종속적인 패키지는 아닙니다. 꼭 파이썬이 아니더라도 뭐 C 샵, 루비, Go 언어, 또 C 언어, 또 자바스크립트 이런 다양한 언어에 지원이 되는 라이브러리예요. 그 중에서 파이썬이라는 언어 자체가 좀 다루기가 쉽기 때문에 파이썬 언어를 사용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자동화 프로그램은 사실 그 근본이 크롤러입니다. 정보를 수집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을 하는데요. 이런 봇 크롤러라고 불리는 이 프로그램, 이걸로 뭘 할 수 있냐면 바로 보여드릴게요. 아까 말씀드린 성과입니다. 이게 정확히 프로그램을 돌린 지는 한 삼십 일이 조금 넘어서 현재는 천팔백 명의 이웃인데요. 하루 삼 분 계정 입력하고 또 추출할 블로그 계정을 찾을 검색할 키워드를 입력하고 또 이웃 신청 멘트를 정해놓으면 이 프로그램이 어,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에 걸쳐 자동으로 자기가 이웃을 찾아서 추가를 합니다. 지금 오른쪽 밑에 보이시는 화면이 실제 프로그램 동작 모습이고요. 저기 유아이 저거는 제공이 되지 않습니다. 강의에서 그냥 파이썬 로우 코드만 실행을 시키실 수 있는 형태로 강의를 진행을 해볼 거예요. 이게 하루에 백 명 이웃을 추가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십오 일이면 천오백 명이 추가는 되기는 되죠. 근데 또 뭐 중간에 유령 블로그도 있고 또 제가 건 이웃 신청을 받아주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사실상 저는 한 삼십 일 조금 넘게, 그러니까 삼천 개의 이웃 신청을 보내서 한 천오백 명 정도, 천오백 명 정도가 추가가 되긴 하더라고요.
어, 지금 강의를 찍고 있는 날짜인 팔월 삼일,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일 기준으로는 현재 네, 천팔백 명, 천팔백삼 명의 이웃이 추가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오른쪽처럼 동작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, 이 강의 수강 대상은 웹사이트 자동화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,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브랜딩을 하고 어떤 아이템을 통해 또 수익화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, 그러니까 블로그 성장이 필요하신 분들이면서 자동화 프로그램을 내가 직접 만들어서 내가 집에서 작동을 시켜보겠다 하시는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. 내가 만약에 아, 뭐 프로그램을 직접 개발하는 것까지 관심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히든마케팅 닷 아이엠앱 컴이 아니라 미입니다. 여기서 여기 사이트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이 한 달에 얼마냐? 만 원입니다. 만 원 아니죠. 구천구백 원이죠. 하루 사용하는 건 요거 이천구백 원으로 또 업로드를 해놨거든요. 여기 사이트에서 프로그램을 결제하시면 제가 어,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랑 또 작동 방법, 계정 등록 이런 걸 도와드릴 거예요. 뭐 아무튼 이렇게 그냥 바로 직-, 예, 직접 만드는 게 싫다, 구매할 거야 분들 분들은 저기 링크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다시 제 수강 대상은 그렇습니다. 또 추가로 어, 이 블로그 서로 이웃 추가라는 사람들의 실제 니즈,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실전적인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수강 대상에 포함이 됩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직접 만드는 게 싫다, 그냥 구매해서나 프로그램 써서 이웃 빨리 늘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히든마케팅 아이맵 점 미 여기 링크로 오시면은 프로그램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오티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. 그러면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개발 환경 세팅에서 강의에서 다시 만나봐요. 김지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